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입놀 장난 아닌데.
흐이짜. 이거 봐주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리신이 top이긴 한데 이거 봐줬다가 저 죽을 것 같긴 한데. 진이 전멸이, 아이고 이거 안 닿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닿아서 저 집에 가겠습니다. 이거는 안 닿아요. 뭐 들어가는 거야? Bottom 잡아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나 bottom에 턴을 많이 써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들어가는 거 맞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 미치겠네. 베이가 진짜 나 저 마스터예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얘는 뭐 하는 남지?
더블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이게 무슨 마스터 게임 이러니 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얘 너무 심하다 얘는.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또 죽어?
적은
얘는 뭐 하는 놈이지? 난 이해가 잘 안 가. 진짜. 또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잘하면 점수 payback 받겠다. 너무 심하지 않나 이거? 어? 이거 너무 심한데?
소환사 한 명이 패배.
이거 뭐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냠냠. 야, 이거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조져야 되겠다. 적으로 만났어요. 이거는 얘는 점수 다 뺏어야 돼. 나 이거 이악 물고 할게요. 나 이거 지면 말이 안 되거든? 이거 진짜 이거 지면 나 오늘 방송 끌 거예요. 일단은 이 판은 집중해서 이겨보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점수 떨궈서 빨리 내려보내야 돼. 저기 에메랄드로 내려보내야 돼서 여기 있을 친구가 아니라서 고향 찾아가지고 쫓아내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
추방시킬게요. 지나가는 게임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아이고, 안 나올 것 같은데 베이가.
일단 풀 뺐습니다. 라인 복귀 못하게 만들게요. 일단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풀을 빼놨기 때문에 일단 그런데 이제 리신이 안 보인다는 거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좀 걱정입니다. 제가 미드에서 한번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지금 턴을 쓴 거라. 들어가 보자 얘들아.
한번 뛰어볼까?
베이가 노플이긴 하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Fucking fuck you man! So fuck you man! 새끼야! 근데 제가 지금 아이고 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쉽네. 텔 타고 와서 또 죽었네. 내가 지금 노플이라.
정중
좋습니다. 베이가 시작됐습니다. <laughs> top이 조금만 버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top 동선이 아니라. 아이고 우리 top이 큰일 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에바긴 한데.
좀 출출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이 top 쪽에 있는데 뭐 저건 어쩔 수 없습니다. 리신이 제 정글을 먹는데 사실은 이게 게임이 지금 top 주도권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위 정글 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거는 씨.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우리가 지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이거 우리가 훨씬 잘하는 애들이 많아서 bottom이랑 미드가 잘하기 때문에 top이 지금 좀 숨을 쉬고 있어요. 지금 top이 숨을 많이 쉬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세트가 bottom 세트 하면서 아무것도 못했거든? 그럼 벨트 좀 사오겠습니다. 보여주나? 우리 친구들 보여줘.
한번 뛰어볼까?
혼내줘게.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야, 걔 패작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뛰어가 볼게요. 아, 이거 제 얘네들 갈 게 top밖에 없긴 하거든요. 아트 너무 잘해줬는데 방금 한 템포 끄는 거 너무 잘해줬는데 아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입놀 장난 아닌데.
그럼 들어가서 잡아봅시다 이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은 전 이 판 졌으면 진짜 오늘 방송 껐을 뻔했는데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트 킬 세탁 중이네. <laughs> 아트 힘내라. 팀만 잘하면 됐지. 그래도 네가 마지막에 그거 잘 끊어줘가지고 결국에는 저쪽 이제 희망도 없어진 거야 친구야. 너는 그래도 1대1 밀린 거 치고 그 정도면 준수하게 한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트 기분 좋은가 보지?
야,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야, 이걸 기다려주네. 아트가 지금 신났어요 지금. 아트 라인전은 힘들었지만 게임은 이겼으니까 저런 거 막 다 쳐주고, 그러니까 칼로 하려다가 집어넣은 거 봤어? 검짓으로? 아, 근데 먹어도 상관없긴 한데 아트가 방금 칼을 쭉 뻗었다가 다시 이제 아, 귀엽네. 그러니까 아는 거야 아트는. top은 1대1로 저렇게 졌지만 팀을 잘해서 이기면 저게 약간 네가 버스도 아무나 타는 거 아니거든? 이게 버스 타는 사람의 진정한 이제 마음가짐이네요. 저게 아무나 저렇게 못 타요 여러분. 버스. 좋습니다. 나는 그냥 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쟤라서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야, 이거를 <laughs> 노틸이 먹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깔끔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리신아, 빨리 빨리 집에 가라. 여기 근처에 있지 않나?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미드 커버로 가겠습니다. 지금 리신이 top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제 정글 들어왔네요.
전장의
입니다. 전 간다고 찍을게요. 붙어볼게요. 덕 같은 거 쓰면 좋긴 한데 이거 아마 죽었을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삶을 포기했네요. 이러면 게임이 끝난 것 같긴 한데 빨리 뽑아주고요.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트 좋아가지고 감정 표현하는 것 봐. 아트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트야 그래도 <laughs> 아트 아직 정신은 못 차리네. 어? 저거 타워 좀 까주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hat the?
더블
<laughs> 아예 제라스 재밌겠다.
전장의 지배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재밌지 제라스야. 여기까지 합시다. 카이사 그거 맞아? 어이 카이사, 어이, 아트야, 아트야.
제압되었습니다.
공 조심해라. 일단은 위치에 좀 기다려볼까요? 징크스가 궁을 쓸 수 있어가지고. 징크스 궁 안 쓰나? 궁 쓸 것 같은데. 일단은 길목에서 가져올게요. 징크스가 궁 쓸 수도 있는데 궁이 없나 보지? 저희가 이제 mid랑 bottom을 잘 파다 보니까 세트가 한번 bottom에 텔을 탄 이후로 이제 망했어요. 좀 힘듭니다.
전설의 전장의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전장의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징크스 도망가다가 도망 안 가는 것 봐. 아, 징크스 불쌍하네. 징크스는 잘해줬는데. 아니, 징크스 은근히 이런 판에서 2대10은 잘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봐봐. 원딜 혼자 2대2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 지금 상대편에 징크스가 제일 억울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봐봐요. 어? 야야야야야야, 예. 리폰 넣어야 돼, 리폰. 얘들 리폰 넣어줘. 그래야 내가, 어? 야, 첫판 payback 받아, 얘들아.
소환사의 게임.
어? 상대방으로 만나 또 던짐. 아, 패작 100.